화물, 업무, 캠핑 등등등. 안녕하십니까. 좋은 사랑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차차차 윤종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차량은 다방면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거의 뭐 팔방미인이라고 봐도 무방할 차량입니다. 화물, 업무, 캠핑 등등등 모두 다 수행 가능한 현대 스타리아 2.2 디젤 모델로 준비했고요. 등급은 모던 등급, 2022년형의 주행거리 약 10만 6천 킬로 완전 무사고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정면 쪽 부분 보면 유리, 본넷, 범퍼 어떤 부분에도 옥의 티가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단에는 전방 레이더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즉 반자율 주행 가능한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헤드램프 상태도 뭐 습기가 차거나 깨진 거나 파손된 거 없고 백화 현상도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정면 부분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조수석 한번 살펴보러 가시죠. 옆쪽도 굉장히 깨끗해요. 썬팅 상태 양호하고 도어 쪽 스크래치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찾아볼 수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스타리아의 가장 큰 장점이 양옆으로 짐을 적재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보통 포터라든가 탑차라든가 이런 것도 보면 뒤에서 뭐 짐을 빼고 넣을 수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양옆으로, 그 다음에 뒤에서도 짐이 적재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고, 윈도우밴이에요 오늘 이 차량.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격벽이 쌓여져 있습니다. 적재함은 뒤쪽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수석 쪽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대망의 뒤쪽이에요. 창문이 여기까지 같아 보이는데 실제적인 창문은 한 요 정도까지예요. 요건 이제 그냥 블랙 하이 글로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테일 램프 굉장히 크게 장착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정상 작동 다 잘 되고, 후방 카메라, 이제 후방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죠. 적재함은 와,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면 양쪽 맨 뒤쪽 창문도 마찬가지로 유리 창문이 장착이 되어 있고, 혹시나 유리가 파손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가드바가 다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적재함 부분 너무나도 깔끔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이 뒤쪽 창문 마찬가지로 가이드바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 부분에는 뭔가 좀 푹신푹신한 소재 마감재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도 장점인 것 같네요. 아차, 그럼 운전석 한번 살펴보러 가시죠. 뒤쪽 타이어는 한 80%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 휠 4개 모두 다 생활 스크래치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 펜더서부터 마찬가지로 앞 펜더까지 운전석 쪽 라인도 너무나도 깔끔해요. 그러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는 10만 킬로인데 전차주분께서 정말 깔끔하게 잘 써주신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가져와서 판금이라든가 도색한 거 없이 그냥 딱 이 상태였어요. 너무나도 좋았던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 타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러 가시죠.
드디어 오늘의 현대 스타리아 차량의 실내를 탔습니다. 실내 컨디션은 한 5만 킬로 정도 탄 실내 컨디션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번 차량 같은 경우는 또 윈도우가 달려 있어서 룸미러에서도 뒤에가 보이는 부분이에요. 조금 답답함은 덜하죠, 확실히. 자, 이 차량이 스타리아, 즉 뭐 이제 스타렉스에서 발전된 녀석인데, 이제 스타리아에서도 원격 시동이 가능하고요. 옵션도 화물차답지 않은 옵션이에요. 옵션부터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시죠. 핸들 왼편으로는 열선 핸들, 전자 파킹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왼쪽은 핸들 리모컨, 핸들 오른쪽에는 차선 이탈, 차간거리 유지, 크루즈 컨트롤, 즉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supervision cluster, 전자계기판 옵션도 장착되어 있고, 앞뒤 2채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단말기 블루링크까지도 가능하고요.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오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 스타트 버튼에 열선 시트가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폰 프로젝션, 즉 핸드폰 내비가 여기에 뜨는 거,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 또한 뭐 현대 카페이라든가 멜론, 블루링크, 지니뮤직 몽땅 사용이 다 가능하죠. 특히나 창문 같은 경우도 굉장히 커졌어요. 약간 이제 기울게끔 약간 이런 느낌. 시야가 정말 좋고요. 측후방 경보 시스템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정면 유리도 굉장히 크고 옆 유리도 굉장히 큰데, 이 앞에 전문 용어로 front vent glass라고 하죠. 이 쪽 창문 요거까지 있기 때문에 시야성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화물차, 업무용 차에 맞게끔 또 포커스를 놓치지 않았어요. 수납 공간, 도어 쪽에만 하나, 둘, 세 군데 수납 공간 있고요. 컵홀더 여기에 있고, 그다음에 전자계기판 앞에도 뭔가 자질구레한 수납함을 할 수 있게끔 공간이 있습니다. 또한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12V 시거잭 하나, USB 충전 포트 2개, 그다음에 여기 글러브 박스까지도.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실용성도 놓치지 않았다. 수납 공간 정말 많기 때문에 뭐 업무 보실 때라든가 이럴 때 너무나도 딱 알맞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옛날 스타렉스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시트가 좀 불편해요. 정말 폭신폭신하네요. 10만 킬로 같지 않아. 운전석이랑 조수석 쪽 시트랑 실내 컨디션은 정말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도 한번 느껴보시죠. 정말 상태 좋습니다. 잘 보셨나요? 일단 실내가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브레이크 패드, 엔진오일, 소모품 상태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외관도 마찬가지로 지금 영상 나오는 것처럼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타리아 하면은 많은 분들이 다 윈도우 밴을 찾습니다. 활용도가 많기 때문에 그렇죠. 짐을 적재하고 바깥에서 안쪽을 볼 수도 있고, 또는 뭐 캠핑이라든가 뭐 이동 업무 차량으로 개조를 한다고 했을 때도 창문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중고차에서는 이 윈도우 밴이 인기가 많아요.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현대 스타리아 2.2 등급은 모던 등급이고요. 2022년형의 주행거리는 10만 6천 킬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저렴하게 판매할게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구입 희망하시는 분들 혹은 관련 사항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번호 여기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차차차 윤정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